검은부부.
깼어? 그래. 너라는 열쇠와 함께 말이야.
약속한 바로 그날이 오고 있다.
카마실비아. 그곳은 우리 모두의 숲이었지.
판단할 권리가 없다 하여 멈추는 자는 그 자리에 영원히 갇힐 뿐이죠.
절망의 신 하둠에 저항할 불균형의 보석 재료 중 첫 번째인 올룬의 심장을 구한 모험가는 오로엔에게서 두 번째 재료에 관한 이야기와 하둠에 관한 또 다른 정보를 얻기 위하여 오딜리타의 임시 거처를 마련하였다는 비밀수호단에게 먼저 향하기로 하는데, 그러자 그곳에서 대기하고 있던 야즈는 하둠의 정보를 갖고 있는 라피가 방금 전 어떤 아이브에게 납치를 당했다며 모험가에게 라피를 구해달라 도움을 요청하였고, 알고 보니 납치한 자는 카치누란 이름의 인간 노예를 끌고 다니는 아이브란 사실과 하필이면 오딜리타의 지명수배자 라피만을 데려갔으며, 그리고 그녀가 살라나르를 향해 이동했다는 정보들을 통해 과거 모험가와 아타락시아와도 인연이 있었던 아이브, 도박사 헬론이 오딜리타의 지명수배자인 라피를 발견하여 살라나르에게 인계하려는 상황임을 단번에 감지하게 된다. 안 돼! 라피는 중요한 정복책이란 말이야! 그렇게 헬론을 따라잡아 라피의 인계를 막아서고, 과거 오르제카 시절 세상에 알려지면 안 되는 검은사막 세상 속 보물이라는 고대 물품들이 오르제카의 후예인 라피의 연구를 통하여 세상 밖으로 알려지며 오딜리타의 지명수배자가 되었다는 사실과 절망의 신 하둠의 수하 이베도르라는 존재와 마지막으로 불균형의 보석 두 번째 재료인 무념의 잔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과거 가시나무 검은 여신이 축복을 내린 신단수 쿠트란을 중심으로 큰 번영을 이루었던 오르제카인들은 오르제카의 뛰어난 리더 벨슈안과 그를 따르는 마녀 헥사모아를 중심으로 소망의 신 크자카가 탄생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미 비밀내의 인신공양을 진행하고 있었고, 이 인신공양의 제물로 선택된 수많은 어린아이들은 무념의 늪이란 곳에 갇혀 그들의 순수한 피로 가시나무 여신을 위한 희생을 몰래 이어가게 된다.
그러나 제물이었던 어린아이들에겐 이는 너무 가혹한 운명이었고 밤마다 울리는 그들의 울음소리에 헥사모아는 아이들을 달랠 방법을 고안, 결국 오르제카를 지은 천재 건축가 칸티르니아라는 오르제카인을 불러 아이들을 달래줄 청동 병정 인형을 만들어 선물하게 된다. 그렇게 인형을 받고 신난 아이들은 어느덧 헥사모아의 부탁대로 시끄러운 울음소리보단 병정 인형을 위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였고 이제 모든 것이 헥사모아의 뜻대로 흘러가는 듯 보였으나 그러던 와중 다른 세계에 있던 절망의 신 하둠을 모시던 이베도르란 하얀 그림자 뱀은 이 아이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접근해 인형에 이름을 붙이고 생명을 불어넣으니 그 인형들은 곧 병기가 되어 무념의 늪을 박살내기 시작하였고 이를 막기 위해 출동한 오르제카인들과 벨슈안 그리고 헥사모아는 청동 인형들과의 전쟁을 벌여 결국 청동 인형과 아이들을 제압하는 데 성공. 그러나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들이 모르는 어떤 외부의 존재가 가시나무 여신의 가호를 뚫고 어둠의 힘을 퍼뜨리는 모습을 보며 외부 세계에는 가시나무 여신보다 더욱 강력한 존재가 있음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벨슈안과 헥사모아의 제안대로 오르제카 시민들에게 소망의 신을 만든다는 핑계를 앞세워 가시나무 여신보다 더욱 강력한 인공신을 만들어내기로 비밀 내에 합의를 본다. 그렇다. 그 존재가 바로 고대왕국 오르제카를 멸망에 이르게 한, 그리고 과거 소망의 신이었지만 이제는 타락한 부패의 군주가 되었던 크자카였던 것이다. 그리고 이 하얀 뱀 이베도르가 하둠에게 넘어오라 보내는 사인 이베도르의 허물을 찾아 없애버리기 위하여 벨슈안은 이베도르와 그의 허물을 찾는 자에겐 환생에도 관여할 수 있는 가시나무 여신의 권능을 담은 잔, 즉 무념의 잔을 내걸게 되는데 다행히 바이트라 느코나 라는 한 오르제카인의 활약으로 이베도르의 허물을 찾을 수 있었지만 이미 어디론가로 사라진 이베도르는 찾을 수 없었기에 무념의 잔은 벨슈안을 모시는 신복 헥사모아에게 넘겨지게 된다. 이제 이 무념의 잔이 불균형의 보석의 두 번째 재료란 사실을 알게 된 모험가는 라피의 조언대로 아이브들이 구한 바이트라 루코나의 비밀지도에 올룬의 심장을 비춰 근방에 숨겨진 이베도르의 허물을 찾아내고 이 허물을 이용하여 생각이 잠든 묘 지하에서 잠들어 있는 최초의 타락자 라즈나를 자극해 마침내 라즈나를 지니고 있던 무념의 잔을 손에 넣게 된다. 그리고는 라즈나 옆에 있던 오르제카의 기록들을 통하여 무념의 잔에 관한 또 다른 진실을 알아내게 되는데, 과거 오르제카 시절 무념의 늪에서 일어난 청동병기들의 반란을 막아낸 헥사모아는 벨슈안이 선사한 무념의 잔을 통해 죽은 아이들의 영혼을 환생이 아닌 이베도르가 병기화시켰던 청동병기에 그대로 가두는 저주를 걸어버렸고, 바로 이 청동병기들의 정체는 고대왕국 오르제카 시절에 패배하여 쫓겨나 카마실비아 동굴에 갇혀 있었던, 그리고 오기에르와 이빨 요정의 계약으로 겨우 카마실비아 밖으로 자리를 잡게 된 고대병기들. 그렇다. 과거 모험가가 캐더린의 여정을 따라가던 중 만나게 되었던 가이핀라시아의 고대병기들이 바로 오르제카 시절 제물로 쓰여진 이 아이들의 영혼이었던 것이었다. 그 후 소망의 신 크자카의 탄생 이후 온갖 부패에 찌든 오르제카의 리더 벨슈안과 크자카에게 바쳐진 피를 몰래 빼돌리며 마력을 유지하던 마녀 헥사모아는 또 다른 오르제카인 리더 바이트라 르코나에 의해 모두 제압되었지만 이미 부패의 군주로 오염되었던 크자카를 막아내는 데에는 그 또한 너무 늦어버렸고, 결국 고대왕국 오르제카는 자신들이 만들어낸 타락한 신에 의해 멸망의 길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오르제카의 또 다른 진실을 알아낸 모험가는 지명수배로 붙잡힌 라피를 인맥 파워로 풀어주고 마침내 불균형의 보석 두 번째 재료인 무념의 잔마저 손에 넣게 된 모험가는 이제 또 다른 재료를 찾기 위해 베르티 소속의 유일한 드워프 오르갈리시를 만나면 불균형의 보석 세 번째 재료인 툰타의 씨앗을 알아낼 수 있을 것이란 힌트를 듣고 그에게 안내를 부탁할 비오렌치아 여왕의 직속부대 베르티 소속 정예단장 시리첼로아를 먼저 찾아보기로 하는데.